근데 은준아, 기왕 하는 김에 좀 어려운 던전 한번 깨볼래?
네.
사룡의 둥지라고? 여기 한번 깨봐라.
어디야?
어, 여기.
매워?
어, 여기 사룡의 둥지라는 던전이야. 좀 많이 어려워. 은준이가 한번 해봐.
선물.
어, 상자. 그렇지. 어, 앞에 몬스터가 또 있어. 어떻게 할래?
요.
어.
아직 왜?
떨어졌어?
어디?
올라왔다, 올라왔다. 장갑 파는 거 경매장 말고 또 있냐고요? 아까 인벤토리에 보여드렸던 거 있잖아요. 여기 올라갈 거야? <laughs> 잘 안 되니? 아무튼 풀강짜리. 뭔가 잘 안 되니 은준아? <laughs> 뭐가 잘 안 돼? 뭐가 잘 안 되니 은준아? 어떻게 올라가?
안.
아무튼 장갑, 은준아 잠깐만. 장갑 이거예요.
네.
은준아 못 올라가겠어? 이거 눌러봐, 이거 이거. 은준아 이거 눌러봐, 이거 이거. 응.
해결해.
어, 그렇지. 그렇게 올라가는 거야. 인벤인 거? 시간 뒤로 당긴 다음에 일시정지 해봐요. 그 기능이 있어가지고 일부러 짧게 보여드렸어요. 앞에 또 있어, 앞에. 저거 뭐야? 어. 그렇지. 은준아, 뒤에 한 마리 놓친 것 같은데?
음, 어디지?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저기 앞에도 있어.
으아!
어, 떨어졌어! 은준이 연기도 할 줄 아네? 아, 참고로 저 은준이한테 이거 게임 가르친 적 없습니다. 저랑 은준이 엄마가 자리 비울 때마다 조금씩 건들면서 이것저것 할 줄 알게 됐어요. 저희는 가르칠 생각이 없었습니다. 응.
어?
어, 여기, 여기 옆에 있다. 여기 옆에, 옆에.
아빠!
어?
봐봐.
어, 겹쳐졌다. 근데 은준아, 여기 옆에 있어. 여기 옆에, 옆에. 어, 거기 있어. 어, 이거 릴리도 있다. 여기 릴리도. 오, 선물도 쓸 줄 알아? 어디 한 마리가 더 남은 거, 남은 거 같은데? 은준아, 왼쪽으로 가볼래? 경매장에 있는 걸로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알았다.
어, 여기에서 한번 남은 애가 어디인지 숨은 그림 찾기를 해보자, 은준아.
아빠.
없어?
네.
일단 잘 찾아봐, 은준아. 돌아다니다 보면 어딘가에 있을 거야.
어디?
거기서 위에 한번 올라가 볼래? 어, 위쪽. 어, 위쪽에 뭐가 있다! 저기, 저기, 저기 봐봐. 뭐가 있어.
안 보여.
안 보여?
어, 안 보여.
저 위로 올라가 봐. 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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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보이지? 저기 보이지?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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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아,
저거 맨날 여름마다 은준이를 괴롭히는 그 모기야, 모기.
어디야?
어, 모기야. 저 위로 올라가 봐. 저 위에, 위에, 저 위에, 저 위에.
안 돼.
어, 올라왔다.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검정 모기. 아, 빨간 모기, 빨간 모기. 그렇지. 은준아, 다음 맵이 열렸대. 오른쪽 위로 가볼래?
땅.
응.
어디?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없어.
어? 저기 있잖아. 응. 없지 않아.
여기야?
어, 여기야.
깨.
어, 다음 맵으로 왔다. 그렇지.
와, 매워. 와!
신나? 은준아, 저기 위에 잡고 가야 되는데?
네. 아니, 이쪽으로.
아니야? 어, 여기부터 잡을 거야?
아니, 이쪽으로.
어, 저거부터 잡아봐. 와, 엄마 화났을 때랑 똑같다.
커.
그치?
약! 아니야!
이제 저기 위에도 있다. 저기 위에.
이쪽으로.
어, 여기부터
아, 대거. 영차!
영차. 어, 여기서 어디 있어? 남은 애들 어디 있지?
아니다.
여기 있어?
어,
어, 안 맞아. 어, 어, 잡았어, 잡았어, 은준아. 다음 맵은, 아, 다음 곳으로 가는 게 어디 있을까?
어, 없어.
포탈이 어디 있을까, 은준아? 없어?
이중은.
한번 잘 찾아봐, 은준아. 있어. 어디 있을까? 어디 있을까? 어렵지? 여기가 그래가지고 진짜 어려운 던전이야.
어, 두 개.
어, 여기 있다, 은준아! 찾았다!
다섯,
어, 찾았어.
칠, 아고. 에이, 이거 뭐야?
어, 건너가면 한번 거기 건너봐봐. 그렇지. 다음 맵?
어, 아, 뭐야?
오. 어, 여기 그, 잡으면서 가면 될 것 같은데? 아, 일단 구경부터 하고.
어.
이중고 우시로 피비였나?
어, 티비?
네.
티비 왜?
피비 이중고.
티비에서 봤다고?
네.
티비에서 이런 걸 봤어?
네.
언제 봤대?
이중고였어.
그래?
네.
대박.
오.
오, 올라왔어. 이제 왼쪽에 몬스터들이 있다.
아, 뭐야.
보이잖아. <laughs> 몬스터들 보이잖아.
머리 아파.
머리 아파. <laughs>
피 안 돼, 피.
어, 됐다, 은준아.
이중.
오늘만 살거나 집 밖에서 주무시고 싶은 나빌리? 에이, 못 보겠지. 어, 여기 얘들 잡아야 되는 것 같은데? 그 왼쪽에 보면 엄마도 있던데?
진짜?
어, 진짜. 어, 잡았다.
깡!
캉. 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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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봐봐. 저기 있잖아. 엄마 화났을 때.
안 돼, 안 돼!
은준이가 사고치면 이놈 하면서 쫓아올 때랑 똑같잖아. 어, 이거 잡, 은준아, 이거 잡아봐 한번.
안 보여, 아침. 아! 막! 가. 뭐야.
은준이는 위로 올라갈 수 있을 것인가? 지금 두뇌 풀가동.
야! <laughs> 뭐야. 이거 뭐야.
저 가시 가시.
어디? 막!
어. 일단 은준이는 전체적인 풍경을 즐기고 있는 것 같아요. 예. 다들 좋은 하루입니다. 좋은 하루.
이게 뭐야.
그거 독구름, 독구름. 이거는 용암이야, 용암.
됐지?
음.
응?
이거 뭐야? 아빠 꺼줄게. 됐어? 근데 확실히 어렵지, 은준아. 어휴.
맛있다.
어. 어, 여기 있다! 어. 어, 위로 올라왔다, 은준아. 어? 다음 맵 포탈이 어디 있을까?
어야.
일단 쟤부터 잡고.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가!
아, 떨어졌다. 은준아, 저거 타야 할 것 같은데, 저거, 저거.
나가 다.
어.
은준아, 피씨방 아저씨의 포스가 느껴져.
우와! 어이야.
아, 그리고 은준이 머리 스타일에 대해서 물어보실 분들이 계실 텐데요. 이거 저희가 자는 사이에 어디선가 가위를 가져와가지고 저희 몰래 앞머리를 잘랐습니다. 네, 자랑하고 있죠? 근데 잘 어울려가지고 냅두고 있어요. 갑자기 왜 자랑해, 은준아? 앉아? <laughs> 앉아. <coughs>
깍깍깍깍깍!
저 위로 올라가봐.
빡!
뭘 내 앞머리를 잘라. 안 돼. 그거 다 교육했다. 어? 그걸 다 교육했는데 자기 머리를 자른 게 문제지만. 아빠 도와줘? 아빠 도와줘?
나,
아빠 도와줘라고 해야지, 그럴 때는.
아빠 도와줘.
아, 알았어. 여기서부터 은준이가 해봐.
와, 왕 같다. 어이, 뭐야?
어? 여기 또 있다. 화난 엄마가 계속 쫓아오고 있어. 이따가 또 따로 쫓아올 예정이야.
짱이네,
오, 오, 여기 뭐야?
커!
어, 뭔가 큰 게 있지?
응.
어,
야!
잡았다. 근데 은준아, 방 그건 가짜였어. 이 다음 맵으로 가면 진짜가 있어. 가위 손에 안 닿는 곳에 둬야 된다고요?
커!
가위 손에 안 닿는 곳에 뒀는데요.
아빠 커!
상자 쌓아가지고 올라간 거예요.
커!
그래서 더 안 닿는 곳으로 뒀어요.
아빠 커!
어, 크다!
응.
오, 잘했어, 은준아! 이러면 던전 은준이가 깬 거야!
짜잔!
짜잔! <laughs>
이 점에?
어, 이제 없어.
아! 어, 이게 뭐야?
어, 그거?
응.
어, 냅둬도 되는 거야. 어, 어, 냅둬.
됐어? 아, 됐다!
뭔가 시도를 하는데 뭔가 잘 안 돼. 뭔가 신기해, 여기도?
오, 딱, 딱, 딱,
응.
시.
어, C.
어? 아까카!
어? 얘는 괜찮아.
예, 괜찮아?
어, 괜찮아. 이 알파카는 여기에서 다치지 않아. 어.
아까?
어? 이제 여기, 여기로 가봐. 여기로 가면 이제 끝나.
어야.
아이고.
어. 끝! 잘했어.
아이?
고생했어. 은준아, 이제 아빠 게임하게.
아니야. 아니야.
이제 아빠가 하자. 이제 아빠가 하자, 은준아. 은준아, 이제 아빠가 해야 돼.
딴!
딴! 은준아, 고생했어?
아니, 아니.
뭐 아직이야. 고생했어!
아니.
아니라니, 고생했어! 고생했어! 우! 만세, 고생했어요!
아! 아! 아!
아이고, 힘들어라.
아니, 뭐래?